당신은 소를 보호하고 싶어 하시는데 이 나라에서 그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이 나라의 소보호가 필요한지 그에 대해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태고적부터 산탄 산탄 종교와 문화에서는 항상 소어머니와 그 후손들이 중심에 있었습니다. 타마식 어두운 세력들의 공격 대상이 바로 소어머니입니다. 우리 산탄 산탄 종교를 지키기 위해 노력해 왔습니다. 소어머니의 판차가브야 다섯 가지 젖소 사물 암리타를 섭취함으로써 우리 리시 현자들은 세상을 정화하고 신성한 경지에 이르러 전 세계의 존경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로부터 소어머니와 그 후손들은 외부의 공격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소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소 어머니와 그 소중한 후손들을 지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으며, 이러한 숭고한 마음으로 약 이십오 년 전부터 고세바 미션이 펀자브 지역과 더불어 전국 각지에서 소보호와 봉사운동을 적극적으로 펼치고 있습니다. 펀자브와 전국의 여러 지역에서 소보호 프로젝트와 고샬라 소보호소를 통해 소봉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제이 시리람, 제이 고마타, 제이 고팔.